잘 안 들뜨죠?
네, 항상 잘했을 때 들뜨지 말라고 많이 배웠어요. 학교 코치님한테 자만하는 순간 안 된다고.
아,
그걸 네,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들었어요.
고등.
그래가지고
경기 때 첫 선발 때 두 번째 안타 치고 세레머니 하는 거 까먹으셨다고 하시던데
네, 저도 한 줄 알았는데 선배님들이랑 형들이 안 했다고 해가지고 집 가서 영상 찾아봤는데 진짜 안 했더라고요. 왜 안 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엄청 깊숙한 타구를 좀 어땠나요?
네,
어떤 생각이었는지랑.
막 호수비라고 하는데 제가 호수비로 만든 것 같고요. 원래 편하게 잡았어야 되는데 타구 판단이 조금 그 타구는 좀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좀 멀리 갔고 많이 뛰다 보니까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갔던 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무실점으로 막고 있었기 때문에 점수 주면 안 된다 생각했었고 그거 잡고 나서 다음에 또 점수를 냈으니까 잡은 게 좀 분위기가 저희 팀으로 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라규나 선수가 막 잡고 막 이러고 있는 거 보셨나요?
네 봤어요.
라규나 선수가 김민석 선수 이제 올 때까지 기다리던데 이게
네, 그 나이스라고 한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 끝나고는 이제 민서가 고맙다 하고 한번 안아주시고.
9회에 약간 아쉬운 다이빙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는 솔직히 그런 걸 잘 몰랐어요. 점수차가 많이 났을 때는 좀 과감하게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 스스로.
네.
네. 점수차가 조금 안 나고 그럴 때는 좀 더 안전하게 해야 된다고 누가 알려주지 않아가지고 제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경기 끝나고 보니까는 이제 치용 선배님께서 5대 0에서는 안전하게 해도 괜찮다. 그렇게 무리 안 해도 왜냐하면 공 빠지면 또 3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또 하나 배워가지고 네, 다음부터는 안 나오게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안치홍 선배님 말고 다른 외야 뭐 선배들은
네, 외야에서도 슬라이딩 하면 안 된다 계속 말해주세요. 성빈이 형이나 권 선배님이랑 해주시는데 이게 막상 또 타구가 오니까 이게 좀 본능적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비슷하게라도 될 줄 알았어요.
약간의
글러브라도 맞을 줄 알았어요.
거리가
거리가. 네. 근데 이제 영상 보니까 그냥 완전 앞에 떨어져가지고 얼굴 안 맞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애기한테 사인해 주셨다고.
그때 인터뷰하고 있었는데 애기가 계속 사인해달라 해가지고 인터뷰 끝나고 가서 해주고 이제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막 야구 선수들 끝날 때도 사인 많이 받아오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애기들한테는 무조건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선수에게 받은 사인볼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저요? 저는 오재원 선수요. 잠실 많이 갔어요.
아, 이태현 선수도 LG 팬이었다고 하시던데.
아, 진짜 처음 알았습니다.
아,
두 분 교류가 별로.
아니, 많이 하는데 야구 얘기는 잘 안 하고 밥 얘기 많이 합니다.
하루 정도의 텀이 있었잖아요. 화요일 경기까지.
네, 부모님이랑 저녁 먹고 저녁도 거기 먹고 있는데 팬분이 사주셔가지고 그거 맛있게 먹고 월요일에는 PC방에 갔는데 성빈이 형이 있어가지고 둘이 같이 했습니다. 롤 같이 했습니다.
아, 진짜요? 성빈이 형 혹시 게임 잘하십니까?
성빈이 형이요? 잘합니다. 저랑 비슷합니다.
아, 티어가 혹시 그러면?
티어요? 실버긴 한데 이제 같이 원딜 서폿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아, 누가 원딜로?
제가 원딜이.
혹시 원중 선배랑은 게임 해보셨나요?
아니요, 아직 못했어요.
누가 더 잘할 것 같아요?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어떤 생각으로 타석에
막 아무리 공이 좋아도 살짝 뭐라 해야지, 겁먹었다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약간 티를 안 내려고 최대한 해요. 무조건 에이스 피처든 어차피 똑같은 선수라 생각하고 이제 거기서 일단 첫 번째 마음가짐을 그렇게 들어가니까 자기 스윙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열심히 뛰는
그런 거는 이제 당연히 이제 프로 선수로서 해야 되는 것들이고 플레이가 끝나지 않을 때까지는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저도 일단 실수를 타격에서도 번트 실패를 한번 했었고 그다음에 수비에서도 그런 실수가 나왔는데 거기서 저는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많이 배우고 번트 할 때도 솔직히 좀 압박이 들어오면은 바로 이게 자세에서 바꿔서 쳐야 되는데 이제 그런 연습도 하는데 이게 막상 실전에 들어와 보니까 쉽지 않아가지고 일단 번트 실패가 그 다음 안타 나온 데 있어서 좀 많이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일단 안타 쳤을 때 되게 많이 축하해 주시고 타석에 들어서면 응원가 소리 때문에 더욱더 자신감을 얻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쑥스러워요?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쑥스러워요.
근데 말씀 되게 잘하세요.
이것도 많이 는 겁니다. 처음에 했을 때는 그래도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은 적응됐는데 아직도 적응 안 돼요. 저요?
기사 봤는데 세 번 정도.
네, 3번 정도 봤고 안타 친 것만 본 게 아니라 그 전에 공들도 그냥 풀 영상으로 봐가지고.
궁금한 게 그 이태현 선수가 막 자기는 안 돌려본다고 막 그러던데 그 진짜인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안 돌려본다고요? 거짓말이고 어저께 이제 같이 끝나고 밥을 먹었거든요. 돼지국밥을 먹었는데 계속 자기 영상을 보더라고요.
분명 저희 앞에서는 자기가 마운드 앞에서 느꼈기 때문에
아니, 아니요. 계속 봐가지고 제가 밥 먹을 때는 밥 먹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고 안 봤어요.
아, 저 근데 많이 안 봐요. 제가 던지면서 그 느낌이 알잖아요.
고등학교 때 막 스티커 같은 거 많이 붙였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왜 했나 이런 생각이 싶을 정도로 그때 당시 이제 포켓몬빵이 유행했기 때문에 약간 아, 나 이 정도 먹었다 약간 이렇게 했거든요.
맞아, 포켓몬 제 기억 포켓몬이었거든요. 제 기억.
왜냐하면 그것도 구하기 힘들어서 학교 앞에 편의점에서 막 11시에 물류차 들어오면 기다리고 그래 중고나라에서도 구하고 그랬는데 그 정도로 구하기 힘들었고 좀 한정판 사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로요? 그럼 그거 따로 떼서 다시 어디 보관하는 거죠?
네?
네.
아니요, 그거 다 버렸죠 이제. 이제는 다 파니까. 이제는 이제 희소성이 떨어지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왜 그랬나 싶을 정도로 지금은 깔끔합니다.
희소성이 좀 떨어졌다.